예진이 너 방금 자기소개 한참 적다가 지금 다시 멍 때리는 상태로 돌아왔어. 그랬지?
네.
만약 이게 실제 입학이고 이게 첫 자기소개였으면 넌 시작부터 완전 엉킨 거야. 이거 봐. 맥박도 완전 엉켰잖아. 심장은 거짓말을 못해. 학교라는 게 뭐야? 앞으로 치고 나가는 거야. 그 실세를, 그 타이밍을 놓치면 완전 꽝이야. 자기소개? 관심 없어. 난 오로지 예진이가 이 학교에서 어떻게 치고 나가는가, 장악하는가, 거기만 관심 있다? 한밤안은 기회야. 기회. 오, 마무리. 아, 망했다. 이거 12시까지 올려야 되는데. 야, 다혜야.
어.
야, 쌤들이 와이파이 암호를 고쳤다 드디어.
아, 아무 1에서 9까지 눌러봤어?
어, 안 돼.
아, 반대로도 해봐.
아, 안 된다니까.
아, 뭐야. 워드, 포스터, 그럼 다 못 올리는 거야? 야, 유송아!
응.
자는 척하지 말고, 어? 계획이 뭐야? 숙제 어떻게 올릴 거야? 어?
야, 승우야, 일로 와봐.
예, 아버지.
와이파이 있잖아. 휴게실로 가야 돼. 12시까지 올려야 된다.
어, 여기 잡힌다.
진짜? 올렸어?
이거 이렇게 올리는 거지?
아, 뭐야. 왜 난 안 올라가지?
여기 이렇게 해봐.
얘들아, 과제 다 올린 거야?
어, 다 했어.
구체적으로 뭐가 문제예요?
이거 한번 봐봐요. 여기 PPT엔 이건 왜 들어가 있는 건데? 질문은 또 왜 대답을 못해요? 에?
그래서 정말 패스 안 주실 거예요?
PPT나 제대로 만들어 오면 그때 생각해봐야죠. 네?
그래도 많이 노력한 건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봐요. 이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에요. 이런 프젝 하나하나가 취업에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 알아요?
아까 그 계획이 뭐예요?
뭔 소리야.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 취업.
야, 절대 실패하지 않는 방법이 뭔지 아니? 준비야, 준비. 왜냐, 준비를 하면 보여줄 수 있거든, 면접에서. 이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취업할 줄 알았겠냐?
아버지, 죄송해요. 열심히 할게요. 선생님, 저는 오늘 드디어 취업을 했습니다. 돈을 벌겠습니다. 대학, 취직, 결혼 다 좋지만 일단 돈부터 벌겠습니다. 돈을 벌면 학교로 뵈러 오겠습니다. 다시 올 때는 다이랑 교무실에 가겠습니다. 선생님은 그냥 뿌듯하게 지켜봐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아, 드디어 졸업이네.
그러게.
아, 잠깐. 엘비는 베개멜 스트레킹 백금이 멜게는 블로의 알코올 램프.